자, 유하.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머쿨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그 컨텐츠 1.2 티어표 만들기 영상 드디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준은 제 좆대로고요. 뭐 불만이 있다, 얘가 왜 이거냐 하시는 분들은 뭐 댓글에서 싸우든 뭐 알아서 해. 어차피 나 댓글 안 봐. 혹시 저에게 댓글을 보게 만들고 싶으면 그 슈퍼 챗이라고 있거든요, 따로. 그 Super Thanks라고, 그걸로 하면 저한테 알람이 떠가지고 <laughs> 저한테 보여줘요, 그게. 일단 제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아직 리버스 시작한 지 3달도 안 된 뉴비고요. 자, 이렇게 리버스1999 캐릭터 공략을 주로 다루고 있고요. 총 몇 개 만들었냐? 24개의 캐릭터를 지금 공략을 했습니다. 여기 있는 애들은 제가 정확하게 알아요. 그리고 또 있어요. 막 중섭 할배들 와가지고 또 뭐라 할 수 있어요. 근데 어쩌라고요? 지금 1.2예요. 여러분들은 1.5에 사세요. 저는 1.2에 살 거기 때문에, 저는 정확히 1.2 한국 서버 기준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이런 부분을 아시는 전제하에 영상을 봐주세요. 그러니까 결론은 과몰입하지 마라. 과몰입하지 마세요. 누구부터 가냐? 이빨 요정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빨 요정부터 들어갈 건데, 저는 이빨 요정 당연하게도 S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변함의 여지가 없죠. 이빨 요정이 왜 사기냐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이빨 요정이란 캐릭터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힐도 하고 적 치명타 저항률도 깎고 치명타 데미지까지 늘려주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이 게임에서 행동 횟수는 딜러한테 다 몰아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 한 개 더 만들어내야 돼요. 그냥 이빨 요정이라고 그냥 티어를 한 개 더 만들어낼 수준으로 아무튼 그 정도로 좋다 라는 말입니다, 제 말은. 그리고 지금의 암석과 천체 접대이기 때문에 훨씬 더 플러스가 되겠죠. 없으면 진짜 아쉬운 게 아니라 있어야 돼. 우리의 물, 빛, 소금. 우리 살아가는데 물 필요하잖아요. 이 물이 이빨 요정이다. 릴리아를 하겠는데 뭐 릴리아 말이 많아요. 뭐 이 새끼 뭐 콘블룸보다 약한 거 아니냐, 아니 뭐 얘 메인 딜러 맞냐, 이런 말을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는 릴리아 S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치명타, 이 치명타 딜러, 어떤 게임이든지 이 치명타가 들어가는 순간, 이 치명타라는 관련 옵션이 있는 순간 사기라고 저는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는 천체 접대이기 때문에 막상 릴리아 있는 사람은 굉장히 잘 써요. 이게 이 새끼 콘블룸보다 약한 거 아닌가요? 가로 열고 릴리아 없음. 이럴 확률이 100%이기 때문에 저는 릴리아 진짜 솔직히 S를 줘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천체 딜러가 뭐 많다고 하는데 막상 뉴비분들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콘블룸도 풀영상을 했을 때 릴리아보다 세지는 거지. 아무튼 그런 게 있다. 우리 뭐 행추, 향릉, 베넷 이런 애들 다 풀도를 해야 육성만큼 세지는 거예요. 명함 행추, 명함 향릉, 명함 베넷, 아 좀 그럴 수 있다. 그리고 뭐 뉴비한테는 뭐 별로다 라는 소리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건 내 알 바가 아니고 좀 이제 살만하기 때문에 살만한 사람 기준으로 설명을 할게요. 자, 다음 센츄리온입니다. 자, 센츄리온 이제 좀 말이 많죠. 이 새끼 오픈할 때만 해도 뭐 신이다 이런 말이 나왔기 때문에 전 아직도 근데 좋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야수 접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센츄리온 충분히 A에다가 줄 수 있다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우리가 자꾸 레이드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
근데 레이드 12주에 일어날 일을 지금 생각하는 건 좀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뭐 이때 이렇게 갈 수 있겠지, 레이드 기준으로는. 하지만 이 센츄리온의 포텐셜만큼은 레이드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쓸 수 있고, 내가 항상 말했죠. 열정이 들어가면 그냥 개사기라고. <laughs> 열정의 치명타 딜러이거든요, 얘가. 그냥 열정을 모을수록 강해지는데, 그러면 뭐 궁극기를 못 쓰니까 사기 아니지 않나요? 하는데 궁극기 안 쓰면 그만이고, 어차피 궁극기 써도 돼요. 궁극기에 힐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러면 또 누가 있냐? 그럼 또 멜라니아가 빠질 수 없죠. 자, 멜라니아는 일단 지금은 센츄리온으로 저는 동급이라고 봅니다. 멜라니아가 있는 사람들은 멜라니아 욕 안 해요. 그리고 센츄리온을 깎아내리죠. 그리고 근데 센츄리온 있는 사람은 센츄리온 욕 안 해요. 그리고 멜라니아를 깎아내리죠. 저는 둘이 그래서 거의 동급이라고 봅니다. 지금 기준으로는. 그리고 한 번 더 말하지만 얘는 단일이고 얘는 광역이에요. 둘 다 있으면요, 그냥 둘 다 있으면 둘 다 키워. 그냥 둘 다 키워. 다음 제시카죠. 제시카는 어디냐? 지금이 천체와 암석 접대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충분히 S에다가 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암석과 접대인데 제시카로 8턴 킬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유일한 육성 나무 딜러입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말을 다 했죠. 그냥 미쳤어요, 얘. 지금 왜 리버스 1999에서 나무 딜러를 더 안 만들어줄까요? 왜 나무 신캐가 안 나올까? 딱 얘 하나뿐이에요. 얘가 너무 세지니까. 이미 얘는 밸런스로 적으로 좀 이상한 <laughs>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단 1.2 기준으로는 뭐 나중에 뭐 37이 나오고 뭐 6 나오고 하면 그거 그때 생각해, 그때. <laughs> 그건 그때 생각을 하고, 제시카 별로인 것 같아요. 가로 열고 없음. <laughs> 솔직히 센츄리온과 멜라니아 정도는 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또 이제 멜라니아랑 센츄리온 있는 사람이 저한테 뭐라 하겠죠. 저한테 뭐라 하고 싶으면 아까도 말했지만 그 Super Thanks라고 그걸로 말씀을 해주세요. 자, 이터니티가 이제 나왔죠. 아니 뭐 이터니티 나중에 뭐 SS밖에 못 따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지금 1.2 기준으로는 S를 주고도 남을 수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레이드는 그때 가서 생각해. 제가 항상 말하지만 이터니티가 가장 최고점일 때는 그 30뽑 무료로 줄 때 있죠. 그 제일 처음에 시작했을 때 릴리아, 레굴루스, 이터니티, 거기서 이터니티를 뽑고 가면 이 남은 인생의 리버스 1999는 그냥 프리 패스다. 이 이터니티 수저, 우리 일명 금수저라고 하죠. 이 이터니티 수저를 들고 있으면서 엄청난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 리버스 1999에서 이제 치트키죠 거의. 그리고 지금 항상 말하지만 암석 접대입니다. 지금 1.0부터 1.2까지가 암석 접대예요. 갈라보네가 나오면 또 암석 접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얘는 그냥 하루 종일 쓸 수 있어. 그냥. 그리고 얘가 굉장히 좋은 게 서포터를 그냥 대충 써도 돼. 거의 뭐 얘가 짬통이야. 그냥 소네트 줘도 좋아, 콘블룸 줘도 좋아, 그냥 아무나 줘. 그냥 사실 없어도 돼. <laughs> 지 혼자 들어가면 제일 세기 때문에. 뭐 힐러 알바노 자기 혼자 힐해. 자기 혼자 HP 까고 힐하고 오만 거 다 하는 애입니다. 지 혼자서. 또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응, 난 블랙 드워프 뽑을 거야. 아, 그럼 뽑으세요. 그때 1.3에는 얘가 한 여기 있겠죠? 여기 블랙 드워프가 있을 거고. 하지만 지금은 1.2 티어표이기 때문에 솔직히 S 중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 한정으로는. 암석 접대를 받았을 때 기준으로. 다 참 레굴루스거든요. 릴리아와 동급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고 전 생각합니다. 흠칠 수도 있어요. 일단 흠치는 사람 중에 레굴루스 있는 사람은 없다고 전 생각을 할게요. 1.2에서 고점 보기 쉬운 게 아니라서요. 아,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레굴루스가 없는데도 왜 이렇게 고평가를 하냐면 이 릴리아와 레굴루스를 같이 썼을 때가 엄청난 시너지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레굴루스 혼자 탔을 땐 별로겠네요. 아, 그래도 별로 아니에요. 얘 혼자서 1.2 기준으로는 아직도 세요. 1.2 기준으로 센데 적 열정도 깎고 상대 궁극기를 제외하면 둘 다 있으면 둘 다 써! <laughs> 둘 다 써! 자, 어나이트가 나와있죠. 어나이트. 저는 어나이트 A급 1위라고 봅니다. A가 들어가서 A급 1위를 준 건 아니고 진짜 A급 1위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나이트는. 이 무과금의 희망. 어나이트보다 센 애들은 S로 갈 수 있어. 하지만 이 어나이트가 이 수문장을 지키고 있다. 근데 고점은 낮음. 이제 가로 열고 어나이트 없음. 어나이트의 고점이 낮다고 생각하시면 그건 여러분이 어나이트한테 투자를 안 해준 거예요. 지금 이 가상목류 환경을 보시면 자, 16-1에서도 참몹이 나와요. 그리고 16-2에서도 참몹이 나옵니다. 제가 항상 말했죠. 열정, 방어무시, 치명타 이거 3개 들어갔을 때 안 좋은 거 없다니까요. 접대 딜러들보다는 약하지. 하지만 그래도 S급 1위는 충분히 내가 줄 수 있다. 드루비스. 아, 드루비스 B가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제시카와 비해서 굉장히 처음에 잘 썼어요. 진짜 얘 좋아요. 석화만 걸 수 있는 환경이면 여기 들어가도 돼요, 솔직히. 근데 요즘 석화 면역이 벌써부터 이렇게 많은데요. 지금 16-2에 제어 면역이 벌써 들어왔죠. 하지만 이 B급 1위, B급 1위는 될 수가 있다. 예, 그리고 지금 애매해. 왜냐면 얘랑 얘가 있어. <laughs> 이 둘이가 있어서 제가 이 둘이가 없으면은 여기까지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얘네 둘이가 있어가지고 제가 높게 못 줘요. 드루비스를 어쩔 수 없어. 아니 여러분, 콘블룸 쓸래요? 드루비스 쓸래요? 아날리 쓸래요? 드루비스 쓸래요? 이게 어쩔 수가 없다니까요, 이거는. 아니 또 이 새끼 뭐 드루비스 써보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말할 수도 있는데 저 드루비스 좋아합니다. 드루비스 제 첫 3통차리였어요. 자, 그러면 또 이제 드루비스 나왔으니까 아날리가 빠질 수가 없겠죠. S 주겠습니다. 자, 그 정도인가. 자, 가위로 열고 아날리 없음. 여기서 아날리를 써봤는데 S를 안 주는 거면 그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이게 아날리를 써봤으면 저평가를 줄 수가 없어요. 아니 뭐 요즘 뭐 기절 제어가 있지 않나요? 그러면 바꿔! reroll을 해!
그 삼성을 만들어서 다른 딜러 스킬로 써! 그러면 장땡이기 때문에 안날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얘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행동 횟수가 복사가 돼요. 이 카드와 카드를 합쳤을 때 이 행동 횟수를 소모함으로써 2성이 되고 1성 2개를 합칠 때 1개 들고 또 1성 2개를 합칠 때 1개 들고 그걸 또 합치니까 총 행동 횟수가 3개가 들어가야 이 삼성 스킬을 만들 수가 있는데 얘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삼성 카드가 복사가 돼. 그럼으로써 이 행동 횟수가 복사가 된다. 가만히가 있는데. 그리고 얘 딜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의 뭐 궁극기가 7000, 8000 정도가 뜨거든요. 그거 스킬 쓰고 얘한테 멋진 신세계 주고 삼성을 갈긴다. 그러면 이제 거의 한 만까지도 뜨거든요, 얘가. 그러면서 제어 면역을 달고 있음에도 얘는 제어 면역에 거의 면역이다. 이 면역의 면역, 천사 카드를 천사 카드로 막을 수 있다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피클즈는 여기 안 들어가면 말이 안 되죠. 자, A라고 치시는 분 지금 피클즈 없는 겁니다. 진짜 진짜 피클즈 없는 거예요, 저거는. 근데 진짜 S 줘야 돼요. 얘 S 안 주면 누구 S를 줘. 제가 캐릭터를 지금까지 다 뽑았잖아요. 근데 가장 뽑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피클즈예요. 아, 다 쳐내! 다 쳐내! 이거 지금 피클즈 음해하는 사람 다 쳐내 지금. 어? 그냥 행동을 안 하면 그 명확한 출제라는 스택을 주거든요. 어우, 14,000 좋습니다. 치명타가 안 뜬다는 거는 말이 없었는데. 피클즈가 더 센데? <laughs> 자, 이제 반박 안 받겠습니다. <laughs> 이걸 보고도 A 줄 수 있다. 그건 진짜 그냥 이 동물에 관해서 요즘 얼마나 민감한데. 예? 지금으로부터 피클즈에 대한 음해는 동물에 대한 음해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동물 학대범으로 저는 간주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피클즈를 S로 줄 수밖에 없겠습니다. 아시겠죠? 보이죠? 외모 가산점 있나요? 저는 A급 2위 주겠습니다. A급 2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이저는 태물이 맞음. 지금 보이점이 고점이 가장 낮은 구간이에요. 지금 고점의 고점은 계속해서 증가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1.4 티어표 할 땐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보이저가 진짜 여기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지금은 1.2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A를 줄 수밖에 없다. 보이저 물론 좋아요. 하지만 서포터 자리에 좋은 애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딜도 챙기고 서포터도 챙기는 애들이 많은데 얘는 안정성을 좀 챙기는 위주거든요. 안정성과 이 반격 고정딜로 그걸 해야 되는데 그렇게 봤을 때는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하지만 이 4인 레이드로 들어가는 순간 이 보이저가 떡상을 하게 됩니다. 이 4인의 한 자리를 아주 잘 채워줄 수 있는 게 보이저이기 때문에 이 보이저가 이 고정 데미지 증가라는 이게 받게 되면은 그땐 떡상을 하겠죠. 하지만 지금 1.2입니다. 솔직히 여기다 <laughs> 여기로 주겠습니다. 제가. 다음 메디슨 포켓이죠. 메디슨 포켓. 근데 어쩔 수 없어. 메디슨 포켓을 이빨 요정이랑 동급을 줄 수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A를 주기로 하겠습니다.
보이저보단 좋아요. 근데 이 메디슨 포켓 정말 쓴 사람만 알 수 있는 이 경고의 이 안정감, 그리고 기절, 열정 플러스 1, 주는 피해 증가까지 모든 걸 가지고 있는 최고의 힐러입니다. 그럼에도 왜 S를 못 주냐? 얘보다 더 미친 놈들이 많아서 그래요. 자, 그럼 또 이제 소더비가 나오죠. 근데 소더비는 좀 애매한 게 있어요. 제시카랑 같이 쓰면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어. 제시카랑 같이 안 쓴다? 그러면 한 이쯤이지 않나. 근데 저는 제시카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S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발 어쩌라고. <laughs> 여기 조합발 받아도 못 올라간 애들이 한 더미입니다. 나는 제시카가 있는데 어쩌라고. 그러니까 저는 S니까 소더비 S로 주겠습니다. 제시카가 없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시카 없는 티어표를 만드세요. <laughs> 저는 제시카 있는 사람의 티어표를 만들겠습니다. 지금 방송 키러 갑니다. 아, 방송 키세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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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게 맞아. 아, 오케이. 여기다 주겠습니다. 아, 아니다. 그래. 아, 그래, 알았다. 내가 많이 봐줬다. 진짜 많이 봐줬다. 내가 애정이라고 S 올려치긴 좀 아니지. 아, 야. 자, 이러면 육성을 다 했죠? 아, 아니네. <laughs> 뉴바벨이 남아있구나. 제가 직접 써봤잖아요. 직접 써봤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진짜 나쁘지 않아서 제가 C 드리겠습니다. 진짜 높게 쳐준 거예요, 이거. 저는 뉴바벨 C바벨 드리겠습니다. 아니 뭐 뉴바벨 나중에 레이드 가면 top 10에 들던데요, 머쿨님. 그래서 어쩌라고요. 지금 1.2예요. 그럼 그때까지 가서 뉴바벨 쓰세요, 여러분들은. 저는 그냥 벌룬 파티 쓰겠습니다. 자, 이제 5성이죠. 자, 5성에서는 뭐 일단 콘블룸부터 가겠습니다. 여기다 드리겠습니다. 명함 기준으로도 여기 드릴게요. 저는 만약에 얘가 풀영상이다, 이까지도 올라올 수 있어요. <laughs> 진짜 이게 뭔 말인가 싶긴 한데 여기까지 줄 수 있어요, 만약에 풀영상이면은. 자, 그럼 또 이제 찰리가 또 빠질 필요 없겠죠. 자, 찰리는 일단은 명함이면 여기가 맞아요. 어차피 찰리를 쓰는 사람들은 다 3영상 이상일 때 찰리를 쓰잖아. 근데 명함 찰리는 애초에 쓸 일이 없어. 명함 찰리는 그냥 여기 없어. 그냥 이 티어표에 없어. 그냥 명함 찰리라는 존재는 3영상 3통찰로 찰리 쓰잖아요. 쓰는 사람들은 충분히 이 3대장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도 더 좋을 수도 있다. 천체 접대이고 16-2가 전체를 때려야 좋아요. 광역 공격이 좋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충분히 찰리가 릴리아보다도 더 좋을 수가 있다. 지금 접대니까요. 접대니까 제시카를 뒤로 둔 거예요. 접대니까. 아니 뭐 이거 논란이 있어. 진짜 맞는데. 자, 다음은 벌룬 파티 들어가겠습니다. 자, 벌룬 파티 지금 접대 받고 있죠. 암석 접대. 여기 줘야지. 전 A 충분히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아니 지금 머쿨님 두루비스보다 벌룬 파티가 더 좋다는 건가요? 진짜 더 좋아요. 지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벌룬 파티를. 그리고 벌룬 파티는 너무 가성비가 너무 좋아. 솔직히 힐량 자체로만 힐량만 보면 여기도 갈 수 있어요. 근데 얘는 기절이 없잖아요. 그리고 독성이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들어가겠습니다. 1.6 스킨 이쁘게 나온다고요. 얼굴 다 가렸는데 그게 이쁜 건가요? <laughs> 우리가 힐러한테 뭘 바랍니까? 우리 레이드 가서 힐러한테 뭘 바래요? 그냥 힐만 따박따박 잘해주면 그게 S급 힐러라는 거지. 근데 그거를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 이빨 요정은 그니까 여기 있는 거고. 자, 다음 소네트 가겠습니다. 자, 소네트. 저는 지금 암석 접대이기 때문에 A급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자, 소네트 옛날에 좀 내려치기를 많이 했어요. 뭐 이 새끼 키우면 나중에 안 쓴다. 하지만 이 뉴비 분들은 이만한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좀 반영을 해서 A급 턱걸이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암석 접대입니다. 항상 말하지만 16-1에서 잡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광역 최종 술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제가 고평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뭐 나중 가서 안 쓸 거 아닌가요? 그러면 그때 가서 생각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소네트 나왔으니까 이제 네크롤로지스트가 나와야 되죠. 자, 네크롤로지스트. 아, A 주고 싶은데 지금은 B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1.2 기준으로는 B 드릴게요. 얘가 왜 B를 줬냐면 결국 얘는 4인 레이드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접대를 받으려면 16-1에서 써야 되는데 아직까지 거기에 들어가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 근데 디케 솔직히 요즘 다 이빨 요정 다 있고 벌룬 파티 있는데 디케를 쓸 이유가 없어. 솔직히 진짜 그냥 C캔데? C캐? 뭐 C는 아니라고요. 전 뉴바벨이 디케보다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 아닌가? <laughs> 무과금의 희망이라서 제가 C를 드린 거예요. 근데 진짜 무과금의 희망은 여기 있잖아. 아니 그리고 요즘 뭐 무과금 뭐 하는데 요즘 무과금 다 이빨 요정 있고요. 다 벌룬 파티 있어요. 솔직히 이제 나머지 몰라요. 제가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어요. 아, 제가 몰라도 마틸다는 여기 제가 줄 수 있습니다. 자, 얘도 몰라. 자, 이렇게 하거든요 지금. 마틸다 쓰레기 봉투 안에 있으면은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진짜로. 그게 아니면은 여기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1.2 티어표를 만들어 봤는데 할 말 있죠? 이 새끼 티어표 개못 만드네 하면서 저한테 한번 하고 싶은 말 있죠? 하세요. 저는 그 댓글 안 읽을 거예요 일단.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읽어드리길 바란다면 슈퍼챗을 쏘세요. <laughs> 그리고 말을 하세요. 그럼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됐다. <laughs> 무슨 외국 유튜버 씨 그거 보는 것 같노 씨. 와, 이거 진짜 외국 유튜버 <laughs> 그냥 외국 그건데. 아, 뒤에 모자이크 해달라고. 아, 일부러 뉴바벨 올려라. 아, 와, 이건 진짜 너무 심한데 근데.